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고 새벽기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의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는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아멘. 네, 이제 그 사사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데, 이 사사기라고 하는 것은 사사들의 이야기, 열두 명의 사사들의 이야기들이 어, 이렇게 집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사의 의미가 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신 그 지도자들을 뜻하지만 어, 그 사사의 그 어떻게 보면 그 의미는 어, 재판을 하는 판관들의 이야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보라도 역시 어, 사사로서 이야기하면서 재판을 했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 사사기를 다른 말로 판관기라고도 하지요. 음, 그래서 열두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중심을 잡았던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에는 어, 이 드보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드보라는 열두 명의 선지자 중에서 이 사사들 중에서 유일하게 여자 사사로서 여선지자라는 표현까지 쓰여지고 있는데요. 이 드보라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하자면, 여기 이제 랍비돗의 아내라고 하는 표현이 쓰였는데, 영어 원문에도 보면 랍비돗의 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누구의 여자 이렇게 얘기하면 이 아내라고 의미를 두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실제로 랍비돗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내일 수도 있지만, 이 랍비돗이라고, 랍비돗이라고 하는 의미가 강한 불꽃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사람 이름이 아니라 이 드보라의 성향, 드보라의 모습을 표현한 것 아닐까라고 하는 해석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드보라가 정말 이 불꽃 같은 여자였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드보라의 활동 중에서 오늘 첫 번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사기를 보면 계속 반복되는 얘기들이 나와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사사의 이야기들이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역사의 흐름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어려움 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사사를 세우시고 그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구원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음 세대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또 하나님을 잊고 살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시작할 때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결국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이 희미하게 기억하다가 언젠가 잊어버리게 되는 세대가 되면 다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 죄를 범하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지 않았다라고 보여질 수 있어요. 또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앞에서 죄를 범하게 되면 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죠. 그리고 그들을 괴롭게 하십니다. 이 괴롭게 한다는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 왜 괴롭게 하겠어요? 하나님을 찾게끔 만들어 가시는 거죠. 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 가운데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죠. 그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그때의 사사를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이것이 마치 사이클처럼 계속 돌아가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의 흐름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서도 평안할 때는 좀 잊고 살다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것, 또 그 기도가 응답이 되고 은혜를 누리게 되면 또 다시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것, 뭐 이런 사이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주어졌던 것처럼 계속 그들의 삶이 이렇게 흐름, 하나의 흐름 속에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야빈 왕이 쳐들어온 거죠. 그리고 군대 장관 시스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십 년 동안 그들을 괴롭게 했습니다. 그들을 학대하고 그들을 침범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드보라를 통해서 또 바락을 세우시고 또 바락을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게 하시고 일만 명의 사람들이 이 바락의 군대, 저희 시스라의 군대와 맞서게 되는 그 장면 속에서 그 드보라가 불렀던 그 바락은 드보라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죠. 그러니까 내가 나아가는데 당신이 같이 가지 않으면 내가 나아가지 않겠다. 드보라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드보라도 바락과 함께 가겠다고 약속을 하죠. 그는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기도하며 바락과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드보라의 이야기 안에 보면 바락이 전쟁에서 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너의 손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게 아니라 시스라가 다른 여인들에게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 말씀 이후에 그 바락이, 바락을 치려고 하는 시스라 군대 장관이 군대를 데리고 바락을 치러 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말뚝에 박혀서 죽게 되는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결국 드보라를 통해서 또 바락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장면인데, 바락이 보였던 드보라에게 했던 제안, 당신이 가지 않으면 나도 가지 않겠다, 당신이 같이 가야 내가 나아가겠다라고 했던 건 어떤 의심에서 나왔다기보다는 믿음의 어, 이야기가, 이야기라고 우리가 좀 바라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드보라와 함께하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 그래서 바락도 전쟁에 나아가지만 그 전쟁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으로 나아가려고 했던 그 믿음의 모습, 그것이 바로 바락과 드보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하는 것은 누군가를 침략해서 영토를 싸우고 이런 것보다는 지금의 이 모습들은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그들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전쟁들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하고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믿음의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가히 우리가 본받을 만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우리의 또 어려운 때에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어야겠다라고 하는 것, 아주 오묘한 그 사이클 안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과 또 스스로 깨닫고 멀리해야 될 모습들 찾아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보이지 말아야 할 것이고, 또 우리가 때로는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잊지 말고 찾을 수 있는 믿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들을 만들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평소의 자세와 모습이 아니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신앙 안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늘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셨던 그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하나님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 영원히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나 또한 평안하고 은혜 가운데 있을 때나 변함없이 주님을 찾고 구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